4학년 수학 1단원 큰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교과서 14쪽입니다. 14쪽이요. 오늘은 10만, 100만, 1000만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먼저 오늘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지난 시간에 배운 거를 살짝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그 만이라는 숫자에 대해서 배우고 그 다음에 다섯 자리 숫자 읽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했죠. 선생님이 내는 퀴즈를 한번 맞춰보세요. 1번. 자, 쓰세요. 책에다가. 82805. 이거 한글로 어떻게 읽을까요? 그렇죠. 여기서부터 선생님이 자릿수부터 아는 게 중요하다고 했죠? 1, 10, 100, 1000, 만이라고 했어요. 1, 10, 100, 1000, 만 이렇게 자릿수 파악부터 하시고 그 다음에 앞에서부터 읽으면 된다고 했죠? 8만, 8만, 2천, 800. 그리고 0이 있는 부분은 어떡하라고 했어요? 0이 있는 부분은 아예 건너뛰라고 했어요. 그래서 10은 쓰지 않아요. 그리고 5, 1이라고 안 하고 그냥 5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82,805예요. 다음 두 번째 거, 두 번째 문제도 풀어봅시다. 두 번째는 1, 3, 9, 4, 7이에요. 1, 10, 100, 1000, 만이죠? 순서대로 하는데 맨 앞에 지금 1이 있어요. 이 경우에 1만이라고 읽지 않고 그냥 만이라고 읽는다고 했어요. 그래서 만, 1만 아니고 그냥 만, 3,947. 그렇죠? 다음 마지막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5, 6, 2, 9, 0. 이 경우엔 뭐라고 읽으면 될까요? 1, 10, 100, 1000 만이니까 5만 6천 200 90 1의 자리가 0이니까 생략. 그래서 그냥 56,290 하고 끝나는 거예요. 자, 이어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잘 복습했죠? 그러면은 이번 시간에 10만, 100만, 1000만도 쉽게 공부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한번 오늘의 문제 살펴봅시다. 2030년 나라별 예상 인구수를 살펴봅시다. 지금은 2020년이죠? 그럼 10년 뒤겠네요. 10년 뒤에 나라마다 인구수는 어떻게 변할까? 예상은 이렇게 될 거야 하고 상상을 해보는 거죠. 그런데 숫자가 굉장히 크네요. 인구수를 어떻게 읽어야 할까? 그리고 얼마만큼의 수인지도 궁금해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 대한민국 한번 보세요. 지금 몇 자리까지 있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리나 있어요. 이렇게 8자리 숫자, 그러니까 5자리가 넘어가는 숫자들은 어떻게 읽어야 할까요? 자, 그럼 한번 알아봅시다. 밑에 약속하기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우리가 공책에도 써야 돼요. 공책 정리로 꼭 해주세요. 일단 설명부터 할게요. 천, 만이, 얘 우리 만이라고 배웠죠? 만이 10개이면, 만이 10개 있으면은 10만이에요. 10만. 만이 10개니까 10만. 그리고 간단하게 쓸 때는 숫자 10의 한글만. 숫자로만 쓸 때는 10만입니다. 그래서 만은 동그라미 4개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만에 10, 10만. 그 다음에 만이 100개이면 뭐겠어요? 그렇죠. 100만. 더 간단하게 쓸 때는 숫자 100에 만. 숫자로만 쓸 때는 100에 동그라미 4개. 그래서 100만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만이 1000개이면 읽을 때는 1000만. 만이 1000개니까 1000만. 간단하게 쓸 때는 숫자 1000에 만. 숫자로만 쓸 때는 1000에 만. 1000에다가 동그라미 4개 해서 1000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10만, 100만, 1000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대한민국 예상 인구수가 529404개였잖아요. 그래서 529404개는 만이 5294개이다 해서 만이 만이 5294개이면 52940000, 그리고 간단하게는 5294 만이니까 5294만 이라고 쓰고 한글로 읽을 때는 5294만 이라고 읽습니다. 까지 해서 공책에 정리해야겠죠? 이 내용 꼭 공책에다가 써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약속을 했습니다. 만이 10개 10만, 만이 100개 100만, 만이 1000개 1000만. 자, 15쪽 보겠습니다. 5294만 0 4개가 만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5294만은 얼마만큼의 수인지 알아봅시다. 각 자리 숫자 5, 2, 9, 9, 4는 각각 얼마를 나타내는지 알아보세요. 5, 2, 9, 4, 0, 0, 0, 0을 좀 띄엄띄엄 썼죠. 각 자리의 이름을 일단 알아야 돼요. 선생님이 자리수 읽을 때는 맨 뒤에서부터 읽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1, 10, 100, 1000, 만. 그리고 그 다음부터 10만, 100만, 1000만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다 만이 붙는 거죠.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이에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여기서 5가 나타내는 것은 5천만이 되는 거죠. 그래서 5천의 만, 5천의 만이 되는 거죠. 2가 나타내는 숫자는 200만이 되는 거니까 200의 만. 그러면 9가 나타내는 숫자는 90만이니까 90의 만. 그 다음에 4는 4만이 돼서 그냥 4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5천만, 200만, 90만, 4만. 이 숫자들을 합해서 5294만이 되는 것입니다. 자, 요 내용 공책에다가 정리해 주세요. 그 다음에 선생님이 공책에 쓰라고만 얘기할 거예요. 이제 공책에 쓰는 것까지 보여주진 않아요. 이제 알아서 정리할 수 있죠? 자, 그 다음 빈칸에 알맞은 수나 말을 써 넣어보세요. 지금 예시가 나와 있어요. 이 경우에 0 4개는 선생님이 만이라고 했잖아요. 앞에 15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읽으면 되죠? 15만이라고 읽으면 되죠. 그래서 15, 15만. 오케이? 자, 그러면은 그 다음 거 봅시다. 97만이에요. 만은 동그라미 4개라고 했죠? 만은 동그라미 4개고 97. 97 어떻게 쓰죠? 그죠? 97. 그래서 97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4개는 만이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앞에 뭐가 있어요? 643이 있죠. 그럼 얘는 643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6, 100, 4, 10, 3만이 되는 거죠. 그쵸? 그 다음에 4061만이에요. 만은 동그라미 4개라고 했죠. 그럼 4061은 어떻게 쓸까요? 4061. 가운데 지금 뭐가 빠졌어요? 100이 없어요. 100이 없다는 것은 100의 자리가 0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4061이 되는 겁니다. 4061만. 오케이? 그래서 자릿수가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잘 봐야 돼요. 자릿수가 빠져있다면 그 자리는 0이라는 뜻이에요. 자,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밑에 한번 읽어봅시다. 우리 주변에서 몇십만, 몇백만, 몇천만을 사용하는 경우를 찾아 말해봅시다. 새로 나온 노트북이 90만 원이야. 그러면 숫자로만 쓰면은 90만 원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거를 한글로 읽을 때는 90만이 되는 거고요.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외국인이 100만 명이 넘었구나. 이 얘기는 숫자로만 쓰면 100만 명이라는 얘기고 한글로 읽으면 100만이 되는 거죠. 우리나라에서 이용하고 있는 자동차가 2천만 대를 넘었어 라고 하면은 2천만이 되는 거고 2천만이라고 한글로 쓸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10만, 100만, 1000만의 숫자들을 읽을 수 있으시면 됩니다. 다음 활동하세요.